아니 사무실에 어, 사무실에 오징어 냄새가. <laughs> 어,
나 들어왔다 깜짝 놀랐어 진짜.
어, 나 누구 방귀 낀 줄 알고.
아니 난 뭐 썩고 있는 줄 알았어.
다들 들어오면서 냄새 맡아.
어. 아 이게 주말에 이제 영상이 올라갔잖아. 이제 오징어 드린다고 연락 많이 왔어?
네.
<laughs>
갑자기 주말 동안 형이 원망스러웠잖아요.
진짜 엄마대잖아요.
저한테 엄청난 일을 던져놔가지고. <laughs> 아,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인스타그램 디엠이 한 삼백 명 왔어요.
어. 아 진짜?
진짜 많이
네.
왜?
왔다.
거기다가 형이 그냥 제 맘대로 뽑으라 그랬잖아요.
어.
그래서 댓글을 하나하나 진짜 다 봤거든요.
어. 아 잘했네.
그래서 네. 그래서 다 보면서 하트도 좀 눌러드렸거든요.
어.
거의 다 눌러드렸어요, 하트. 근데 하트 눌러드리니까 갑자기 이제 답장이 폭풍적으로 오더라고요. 저 당첨된 건가요?
아 본인이 된 줄 알고?
인 줄 알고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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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 있겠다.
<laughs> 그래가지고 그 디엠이 삼백 개가 아니라 거의 한 오백 개 이상 온 것 같아요.
아 그러겠네.
아니, 어떤 사람 뽑았어요?
그래 기준이 뭐였어?
내 맘이지?
아, 마음 간 사람? <laughs> 진짜 마음 간 사람 뽑았구나.
아니 뭐
아유 이제 아쉬운 진짜 남자분들 아쉬워요.
<laughs>
<laughs> 다음에는 다음엔 지희나 주영 <laughs> 이런 걸로 해야 되겠다.
음, 그럼
아니 뭐 브레드 찬에서 제가 공개할 건데 그 직접 제가 갈 거예요.
오?
이거 우편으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
오
배달을
네, 네, 직접 갈 거고 일단 제 마음을 완전 흔들었던 분도 몇 분 계셨고 그래서 진짜 힘들었어요.
뭐야 서비스. 어. 어 진짜? 아니 정 저거 할 것 같으면 내 것도 하나 더 갖다 드려. 누구 갖다 드리고 싶어?
어? 그래도 돼요?
응?
네 명으로?
재미있게 갖다 드려야 될 분, 진짜 드렸으면 좋겠는 분이 있을 거 아니야. 마지막 순간에 막 딜레마가 올 거 아니야.
에, 네. 네. 아,
그런 분 중에 한 분 정도 더 드리면 되지.
아, 어, 좋다, 좋다. 형, 근데 이거, 이거 왜 산 거예요?
<laughs> 주영이랑 했던 거잖아.
아, 화투, 화투. 아, 주말에 영상 올라왔잖아, 이것도. 그 바닷가 앞에서 담요 하나 깔아놓고 이걸로 뭔가 컨텐츠 하나 찍으려고 그랬는데 어쨌든 여기까지 오게 됐으니까.
저기.
형이 근데 지, 아, 주영이 그 개발한 거 아니에요?
아니, 발렸잖아요.
완전 발랐, 아.
왜요? 그때 주민이가 이겼잖아요.
아, 그 내기 없이 쳤잖아, 그냥. 아니, 사실 좀 내기 하고 치면 그냥 주영이 숨도 못 쉬지.
주영이는 자기 안 졌다고 하던데.
그러니까 자기가 거의 타짜인 줄 알아.
아니, 주영아.
네?
화투 결판 내야지. 쫄았어?
주영아, 너 옆집 형한테 져?
저 개 발라요.
너가 그지 개발했지?
개 발라요.
너 뭐 아, 아버지랑 그 뭐 많이 했다면서?
네, 저 타짜예요.
그러면 우리가 울릉도에서 결판을 못 냈던 이 화투로 뭔가 내기하면 좋겠는데?
네.
아니 솔직히 뭐 무슨 내기를 해? 그럼 너 모르잖아.
네. 네.
찬영이하고 지희는 어, 치는 법 모르잖아.
이거 화투 모르니까, 모르니까.
예.
누구한테 걸겠어 솔직히.
그때 고스톱 잘 못 치시던데 뭐. 저한테 맨날 졌잖아요.
전 그럼 주영이.
천만. 그래, 언니. 잘 생각했어.
이십일 점 먼저 점수 따는 사람이 뭐 점심 사주기 같은 거 할까?
네. 점심 사주기요?
어.
좋아요.
음, 사주기요? 좋아요.
근데 평상시에 어차피 내가 점심 사주잖아, 회사에서.
그죠?
네.
이렇게 하면 룰을 어기는 거니까 내가 만 원씩을 줄게.
만 원씩을 주신다고요?
어, 내가 만 원씩을 줄게.
아, 원래 점심값?
어.
아, 좋다.
오.
좋다.
예를 들어서 다 주영이를 걸었어. 그럼 삼 대 일. 좋아.
어,
내가 굶을게.
아, 그럼 오늘 진 사람은 강제 다이어트네요?
그치. 대신에 내가 혼자 이겼잖아.
네.
만약 혼자, 혼자야. 그럼 너네 진짜 그 사무실에 있는 그 저런 쿠키나 이런 거 먹고 끝내야 돼, 점심에.
그쵸, 점심 먹는 거니까.
내가 다시 회수해 갈 거야.
음.
그럼요.
자신 있어?
네.
뭐야, 왜 이렇게 빨리 자신 있어? 어?
타영군은 누구요?
나 주영이.
어. 네.
한 판을 쳐도 룰은 이십일 점이야. 어쨌든 내가 이십일 점을 나면 끝나는 거야.
이십일 점이요?
누군가 이십일 점을 먹으면 끝나는 거야. 우리 하나도 안 넣었어, 조커 같은 거.
네.
시작.
화투 치는 회사.
아, 뭔가 떨린다.
자, 높은 숫자가 선이야.
네.
삼, 육. 어, 네가 선이다.
어, 이거 봐, 이거 봐봐.
와, 야, 주영이 뭐야?
아니, 뭐 왜 진지해?
아니, 이거 여자 손으로 잘 되는 거 보면 고수인데?
이거 진지.
아니, 나눠주는 게 왜 이렇게 자연스러워?
그러니까.
자, 시작하시죠.
저 먼저죠? 방부터. 이게 내가 치던 거랑 달라서 눈에 안 보여.
어, 광 먹었어? 좋은, 좋은 거지?
네, 좋은 거예요.
어.
어, 이건 너무 얇게 했나 보다.
나 진지해, 지금.
오.
주미 잘한다.
어, 많이 가, 어, 많이 가져간다?
언니, 나 먹을 게 없어.
네네네. 풀어주라 그러는 거지. 이럴 때. 이럴 때 풀어줘야 돼. 풀어줘, 풀어줘. 좋다. 좋다.
짱. 아!
어, 오징어.
잘못 걸은 것 같은데, 조용히
뭘 먹어야 되나? 먹을 게 너무 많은데.
하나 주세요.
알았어, 알았어. 이거 가져가. 아유, 다 가져오네, 내가. 아유, 다 가져와. 이런 거 필요 없는데. 아유, 참, 진짜. 어, 이거 울릉도에서 먹은 오징어.
기분이 안 좋아, 갑자기.
어?
뭐래, 아직 몰라. 나 황당하는 거 보이지?
그러니까, 와우.
와, 이거 낼 게 없는데?
그런 걸 왜.
어, 아, 비를 먹었네? 이 점? 삼 점?
오, 옆집형 광 세 개나 있는데?
아. <clears throat> 아니, 낼 게 없는데?
주영아, 그 점수 언제 나?
몇 점이야?
난 거 같아. 칠 점이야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점.
칠 점.
스탑!
아이씨.
아, 이거.
아, 죄송해요.
어, 엎어졌네?
아, 너무 빨리. 아유, 죄송해요.
아니, 어디서, 어디서 첫 판부터 장난질을.
아니, 어차피 이십 점 내기잖아.
그래, 칠 점이야.
그래.
이제 칠 점일 뿐이야.
아, 그래. 네?
주영아, 난 널 그 페페 승승승으로 믿고 있었어, 원래. 첫 판부터 너가 이길 거라고 생각 안 했어.
뭔데?
칠 점.
아니야, 우리 나랑 아빠랑, 저랑 아빠랑 할 때는 이거 싼 거예요.
그냥 싼 거 아니에요, 세 장?
싼 거야.
아니, 첫 박, 첫 박은 칠 점이야 원래.
첫 방은 천 원인데 천 원 드릴게요, 제가. 저 아빠는 천 원 주고 끝, 이거 계속 하는 거였거든요.
아! 첫 박.
아, 처음에 저렇게 하면은 칠 점이에요?
아니요.
원래, 원래 사, 그러니까 셋이서 치고 첫 박을 하면 삼 점이고.
어.
아, 둘이서 하면?
어.
아, 그냥 쳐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이 정도는 뭐. 천 원 줘, 나중에.
네, 하면
천 원 드릴게요.
중요한 포인트야.
<laughs>
천 원짜리 못 팔아, 편의점에서.
난 직장이 안 붙어.
어. 어, 없어.
주영, 주영이 뭐 동물이 많네? 어, 주영아 방 많이 가져왔네?
그죠?
어.
뭔데? 쌌다.
오.
깐 거야?
어, 아! 두 번째, 두 번째.
오, 오!
가져오세요.
추웅아, 추웅아.
먹었어?
추웅아, 추웅아.
대박이지?
알지? 세 번 싸면 끝나는 거.
네.
야, 주영이 카드 훨씬 많은데?
아니, 주영아, 하나 물어볼게.
네.
이거 있어?
뭐요? 그거 원래
어? 있어, 없어?
싸라. 아니, 싸면 안 되지.
있어, 없어? 어, 없구나.
하면 지는 거네.
없으니까 싸라 그런 거 아니야. 이거 하나에 이번 판이 모든 게 걸려있다.
싸면 안 돼.
이게 지금 얘하고 똑같으면 내가 이기는 거야.
하나님.
아, 장.
아, 싸면? 아, 어.
아.
다행이네.
야.
어, 주영.
잠깐만, 나 고돌이 했어.
고돌이?
어. 언니, 나 났어.
어, 났어, 났어?
어.
났어?
났다니까. 오 점, 오, 육, 칠, 팔,
몇 점, 몇 점, 몇 점? 어, 팔 점이야?
오!
구, 구, 구 점.
구?
구 점이야?
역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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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전,
구 점!
점이야?
역전.
구, 구!
스톱!
수도, 수도, 수도!
와, 이걸 스톱하네.
어, 구 대 칠, 구 대 칠.
구 대 칠이야? <laughs>
저 조커를 몇 개 넣어야겠다. 점수가 너무 빨리 안 나.
아.
응.
세 개?
응.
주영아, 우리가 이기잖아. 그럼 평소에 너네 먹고 싶다 했던 파스타 먹으러 가자.
네.
어때?
저희 거기 가고 싶은 데 있어요.
어, 맞아.
아, 이 식당도 있어 이미?
이미.
어? 이번 판에 끝낼 거야.
저야말로요.
막판입니다. 아이, 아이, 광순이 진짜 광만 먹어 시작부터.
방부터 조져야지.
기세를 질 수 없어 나도. 어, 좋다 좋다.
잘 드시네. 나 하나 빼고.
와! 아, 저 세 장 있는데 두 장 가져가는 거 봐. 와, 씨, 불공평해.
주영아 좋다?
아, 좋다.
나 이제야 손이 좀 풀리네.
아이, 광순아.
예.
대답해 준 거야? <laughs> 광순아. 예.
예.
주영아, 이번에는 그 고 가서 끝내버리자.
네. 이거 끝낼 수 있죠.
와, 뭐야 이거.
저 흔들었어요.
흔들었어? 뭐야, 좋은 거야?
그럼 가져오셔야 돼. 잠깐만, 나 난 거 같거든?
난 거 같아?
났어 벌써?
주희 잘한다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
못 났어, 못 났어, 못 났어.
오.
왜요?
왜냐면 이 go를 할 때 원래 카운트라는 거야. 내가 준 거는. 룰이야. 이거 원래 룰이야.
음.
음. 이거 원래 아니, 자연고가 되는 거야.
오케이.
오케이.
여기까지는 잘 우겨봤는데.
야, 무슨 호조자 거리신다.
아, 이거 뭐 쓸데없는 게 들어와.
저는 까도 되죠?
어, 그냥 까도 돼.
하나만. 예!
어, 뭔데?
났어.
구 점,
났어, 났어?
구 점.
칠, 팔, 구, 십 점이네.
음,
고해야지. 옆집은 몇 점인데?
일 점도 안 나긴
그럼
음.
했는데.
고해야지.
고해?
고해야지. 주영이 한 점만 더 먹으면 되잖아.
왕고.
왕고는 뭐야?
원고.
아, 원고.
<laughs>
안 돼. 아니, 잠깐만.
어, 난 거 같은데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
오, 육.
예! <laughs> 스톱. 끝!
삼, 사, 오, 육. 아, 내가 스톱한다 했잖아.
예!
주영아 뭐해?
이거 뭐야?
나랑 좀 룰이 다르죠?
주영아.
<laughs> 이 분위기.
<laughs> 분위기 아작나는데? <laughs>
지금 배고프다고 했잖아.
맞아요? 아니, 왜 고하라고 하셨냐고요.
나 혼자 가서 촬영해?
맛있는 거 그 드시고 오세요.
나는 여기서 한 명을 골라서 가겠어.
어, 그래요?
주영이.
감사합니다, 옆집형.
좋았다. 에이, 어떻게 진짜가. 에이, 무슨 소리야. 라고 할 뻔.
안녕.
주영이 잘 치네.
아, 옆집형이 더 잘 치시죠?
아, 거의 질 뻔했어.
좀 배워야겠어요, 제가.
인정.
<laughs>
어? 아니, 거기서 남의 말을 듣고 그 고를 하면 어떡하나.
아, 저분들이 진짜 좀 악마의 속삭임이었어.
쟤네처럼 아예 못 치는 애들 얘기를 들으면 안 된다니까?
저렇게 한탕을 노리면 안 되거든요, 원래.
그래.
잔잔바리로 이겨야지.
잔잔바리 좋다. 가염으로 주세요. 가염으로 주세요.
가용으로 드릴까요?
주영이 너는 고를 하면 안 되는 타이밍이었어.
저 원래 안 하려 했어요.
어, 그 자연고는 어쩔 수 없었거든?
네.
그냥 그건 내가 알기로 그 룰로 치는 사람도 되게 많아.
네.
그런 다음에 한 번 더 고를 할 필요가 없었던 게 흔든 상태였잖아.
아, 맞아요. 그러니까 더블로 갈 거를 예상을.
어, 이미, 이미 더블이었어야 되는데 계산이 구 점에 더블 십팔 점이었어야 되는데 그럼 끝난 거잖아.
맞아요.
근데 거기서 원고를 더 한 거야.
그니까요. 아니, 제가 귀가 얇아가지고 이게 머리로는 멈춰야 되는 걸 아는데 하라고 하니까 아, 하면 될까 싶은 거죠.
어.
이래서 사람들이
아, 아, 그러니까 얘네 하나도 모르니까 아까 네가 폭탄으로 그 탁 친 게 애들은 두 배라는 개념이 없으니까
그리고 뭔가 찬영군은 뭔가 그 신뢰가 가는 눈빛으로 해해 이러니까 <laughs>
몰라. 애들 룰을 모른다니까. 인스타 감성에 딱 맞게.
진심.
어, 색감.